안녕하세요, TWM 스트랩입니다. 오늘 리뷰할 시계는 노모스 글라슈테에서 만든 루드빅이라는 모델입니다. 이 시계의 리뷰가 23년도 리뷰 마지막 리뷰가 되겠네요. 23년 한 해 동안 구독해주시고 소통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럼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리뷰에 앞서서 좌측 상단의 스펙을 설명드리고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이 제품을 만든 브랜드는 노모스입니다. 잘 아시겠죠? 노모스 글라슈테라고 보통 알고 계실 텐데, 리뷰에 앞서서 nomos 브랜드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고 리뷰를 더 이어가겠습니다. 일단 노모스는 단순함과 정확성 그리고 효율, 이걸 기반으로 시계를 만든 회사고요. 1990년도에 설립된 비교적 신생 브랜드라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독일 공장연맹, 그리고 그 최근의 전신은 이제 바우하우스, 형태가 기능을 따른다라는 유명한 말이 있죠. 거기에 바탕을 둬서 제품을 제작하는 시계 회사입니다. Minimalistic의 기본을 잘 따른 회사라고 볼 수 있죠. 그 덕분인지 과거에 이제 필립 듀포라는 유명한 독립시계 제작자분이 계신데 그분이 추천한 시계로도 입소문을 많이 탔고요. 현재는 시계 매니아뿐만 아니라 일반인들도 많이 알고 계시는 브랜드로 이제 정착된 것 같습니다. 제가 처음 노모스를 알았을 때는 지금보다는 인지도가 더 낮았거든요. 지금은 어느 정도 이제 드레시하는 시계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인지도도 있고 잘 만든 시계라는 게 확실하니까 한 번쯤 경험해 보실 만한 것 같습니다. 가격도 비교적 최근 오른 가격들에 비해서는 합리적인 편이거든요. 이제 사이즈 스펙을 좀 더 설명드리면 케이스 사이즈는 32.8mm, 그냥 33mm라 보시면 되고요. lug 사이즈는 17mm, 두께는 6.45mm, movement는 알파 무브가 사용되었어요. 푸조 7001 베이스 무브로 42시간 정도의 power reserve를 보여주는데 perlage도 그렇고 제네바 스트라이프 모양도 그렇고 구성구성에 예쁜 부분이 많아요. 블루 스크류도 그렇고요. 배치나 4분의 3 플레이트 같은 독일시계 글라슈테 지방의 전형을 따르는 형태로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손맛이 상당히 좋습니다. 전 이 부분이 작동될 때 정말 마음에 들어요. 무브먼트 손맛 괜찮죠? winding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렇게 밥을 주고 나면 이제 6시 방향 small second이 작동하는데 초침이 흘러가는 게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그리고 글라스는 사파이어 글라스를 사용했고요. 플랫한 글라스입니다. 방수는 30m 방수, 생활 방수고요. 다이얼은 화이트 실버 다이얼이고 핸즈는 구운 blue hands가 사용되었습니다. 영상에 잘 담기는 힘든데 약간 파란 색깔이 보이실 거예요. 7N도 있지만 실제로 이 구운 핸즈가 고풍스러운 맛이 있는 것 같아요. 무게는 밴드 포함 32g입니다. 진짜 가벼운 시계입니다. 스펙을 설명드렸으니까 한번 착용샷을 보여드리고 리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 손목 사이즈는 18cm거든요. 약 18cm인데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약간 이렇게 보면은 뭐라고 해야 되지? 약간 바둑핏이라 하실 수도 있는데 옛날 빈티지 시계들 보면 33mm가 작은 사이즈가 아니었거든요. 남성용 사이즈고 실제로 지금 또 남녀 공용이라도 하긴 하지만 남성용으로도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드레시한 시계에는 이 사이즈가 정말 편하고 깔끔하니 잘 맞습니다. Lug to lug가 nomos 자체 길기 때문에 저한테는 35mm 시계가 맞겠지만 손목이 17cm 이하다, 16cm 정도다 이렇게 하시면은 nomos 33 모델도 괜찮을 겁니다. 착용감은 정말 압도적으로 좋아요. 저한테 밴드가 좀 짧죠. <laughs> 유광 폴리싱된 이 케이스는 316L 스테인리스 스틸 소재로 무난하지만 나름 잘 마감되어 있습니다. 광택이 상당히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시스루 케이스백으로 보이는 무브먼트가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무브먼트 마감이 상당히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다이얼을 자세히 살펴보면은 실버 다이얼인데 약간 펄감이 느껴지는 그런 다이얼입니다. 색종이 다이얼은 아니고요. 이걸 화이트 다이얼이라고 하기는 좀 애매하고 화이트 실버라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뭔가 펄감이 느껴지면서 고급스러운 색감을 보여줍니다. 상당히 잘 만든 다이얼이라 생각해요. 그냥 단순히 화이트 다이얼 같은 경우에는 좀 밋밋하고 종이 같은 느낌 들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선호하지 않았는데 노모스의 실버 다이얼은 상당히 고급스럽고 질감이 약간 묵직하게 느껴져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블루 핸즈가 확대해서 보니까 좀 잘 보이죠? 여기 아래 보면은 깨알같이 Made in German 독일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nomos 시계는 이렇게 단조로움의 끝을 보여줍니다. 뭐 딱히 설명드릴 게 없어요. 구성적으로 그렇고 대부분의 모델들이 이 수동 무브와 알파 무브와 그 자사 이제 오토매틱 무브가 있는데 정말 단조롭고 딱히 설명할 게 없게 돼 있어요. 그만큼 깔끔한 느낌을 줍니다. 크라운 부분에도 다른 각인 이런 것도 없고요. 수동감기 손맛 짱짱이 정말 좋고 핵 기능은 있고요. 이렇게 하면 예쁜 시간을 맞춰볼게요. 딱 필요한 기능과 구성, 디자인 그것만 가지고 있는 그런 시계라 볼 수 있겠습니다. 개인적으로 nomos 시계를 막 선호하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저는 이름에서 느끼시면 투러치를 좋아해서 카키필드, 서브마리너 이런 걸 좋아하는데 이 nomos 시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 거를 구매한 게 아니고 이제 괜찮은 매물이 있어서 가족이 하나 마음에 든다 해서 제가 구입을 했어요, 대신. 그래서 이제 리뷰를 하게 됐는데 제 편견이 살짝 깨질 만큼 예쁜 시계 같아요. 저도 옛날에 한 5년 전에 정도였던 것 같은데 과거에 nomos 35 모델도 구입했었고요. 탕겐테 모델이었고 루드빅도 정말 잠깐 구입한 적이 있었어요. 하지만 그때 당시에는 이 작은 핏에 대해서도 약간 불호가 심했고 시계를 배우는 과정이었기 때문에 너무 작고 여성스러운 시계라서 생각하고 방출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은 그 시계 나름의 매력이 있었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지금 한 5년이라는 시간이 지나서 다시 이렇게 새로 만난 모델인 루드빅은 그때와 또 다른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 시계 취미란 그 취향이란 게 돌고 돈다는 게 루드빅을 보면서 느껴지는 그런 말인 것 같습니다. 네, 짧지만 이렇게 오늘 한번 노모스 글라슈테에서 만든 루드빅 33 모델을 영상에 짧게 담아봤습니다. nomos 시계는 이런 분들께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비교적 합리적인 가격대 200만원대 전후, 그리고 중고로는 100만원대 초중반으로 접근할 수 있는 기본 모델들이 있고요. 그런 가격대에서 누릴 수 있는 최고의 드레스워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뭐 드레스워치에서 괜찮은 모델은 이제 그랜드 세이코라든지 뭐 스토바나 다른 브랜드도 많고, 일반적으로 이제 잘 아시는 브랜드들이 있을 거예요. 또 새 거를 산다고 하면은 새거 가격이 200만원대 중후반이니까 뭐 중고로 이제 조금 연식이 있는 탱크 솔로 같은 거 살 수 있는데, 시계 자체만으로 봤을 때 그 완성도나 무브먼트가 주는 감성, 그리고 조작감 이런 걸 보면은 노모스가 그들에 비해서 빠지는 부분이 하나도 없다 생각하거든요. 합리적인 가격과 뭐 감성이 확실한 드레스워치를 찾는다 하는 분께 추천하는 시계입니다. 이상입니다. 올 한 해도 다들 고생 많으셨고요. 다가올 새해에는 더 좋은 일 가득하시고 또 저도 더 좋은 내용으로 이제 소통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TWM 스트랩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구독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이상 TWM 스트랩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